여러분 안녕하세요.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? 소개팅 나갔는데 조건은 완벽해요. 키도 크고 직업도 좋고 얼굴도 괜찮은데 왜인지 모르게 대화가 안 통하는 거예요. 아, 이 사람이랑은 뭔가 안 맞아. 근데 반대로 아무것도 안 물어봤는데 처음 보자마자 편한 사람 있잖아요? 어? 우리 전생에 알았나? 싶을 정도로 저도 궁금했어요. 왜 어떤 사람은 이렇게 편하고 어떤 사람은 안 맞는 걸까? 그래서 오늘은 수비학 운세로 찰떡궁합의 비밀을 파헤쳐봤습니다. 생년월일만으로 내 운명의 짝은 누구인지, 어떤 사람을 조심해야 하는지 다 알 수 있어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궁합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사주번호가 뭔지부터 알아야겠죠? 사주번호는 생년월일을 계산해서 나오는 운명의 숫자예요. 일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 있고 각 번호마다 tarot card와 연결되어 있어서 그 사람의 성격, 운명, 궁합까지 다 나타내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천구백구십 년 오월 십오일생이라면? 복잡해 보이지만 댓글에 생년월일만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계산해 드릴게요. 자, 그럼 이제 각 번호가 어떤 성격인지 알아볼게요. 일 번 마법사. 창조적이고 주도적이요. 실행력도 좋은 편이죠. 야, 우리 이거 해보자 하면 제일 먼저 시작하는 타입. 단점은 시작은 창대하나 끝까지 가는 끈기가 부족해요. 오 번 교황. 인간관계의 달인이에요. 소통도 잘하고 네트워킹도 잘해요. 사람은 정말 좋은데요. 문제가 뭐냐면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해요. 이거 해줄게, 저거 해줄게 하는데 실천력이 약한 거예요. 칠 번 전차. 추진력이 엄청나요. 목표를 세우면 무조건 밀고 나가는 스타일. 승부욕도 강하고 성격도 급해요. 빨리빨리 문화의 선두주자요. 근데 너무 급하다 보니까 고집도 세고 가끔 말실수도 해요. 사 번 황제. 자수성가형이에요. 리더 기질이 강하고 완벽주의 성향이 있어서 하나를 해도 제대로 하려고 하죠. 근데 너무 완벽을 추구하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할 수 있어요. 팔 번 힘. 이 사람들은 느려요. 뭐든지 천천히 해요. 묵묵하고 인내심은 강한데요. 속도가 느려서 같이 있는 사람들이 답답함을 느낄 수 있어요. 많이 참아줘야 하는 스타일이죠. 첫 번째, 실행력 보완형이에요. 대표적으로 일 번과 오 번 조합. 자, 한 번은 창조적이고 실행력도 있어요. 아이디어를 내고 바로 시작하는 스타일이죠. 오 번은 인간관계의 달인이에요. 소통을 정말 잘하고. 그런데 오 번의 문제가 뭐냐면 실천력이 약해요. 그래서 일 번이 아이디어를 내고 실행을 시작하면 오 번이 사람들을 모아서 확장시켜주는 거예요. 쥐띠 원숭이띠 분들이 이런 조합 많아요. 실제로 성공한 사업가 커플 중에 이 조합 엄청 많거든요. 또 하나 볼게요. 일 번과 칠 번 조합. 일 번은 창조적이고 실행력이 있고 칠 번은 추진력이 강하고 목표 지향적이에요. 이 둘이 만나면 최강 파워 커플 탄생이요. 일 번이 뭔가 생각해내면 칠 번이 밀어붙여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일 번은 더 많은 아이디어를 내게 되고 칠 번은 더 빠르게 움직이게 되고 서로가 서로를 계속 자극하면서 쭉쭉 성장하는 거죠. 용띠분들이 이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. 실제로 용띠 중에 사업가 리더가 많은 이유가 이거예요. 두 번째는요, 감성 공명형.
비슷한 에너지를 가진 사람끼리 만나는 거예요. 육 번과 삼 번 조합. 육 번은 힐링을 좋아하고 삼 번은 관대하고 게으름도 좀 있어요. 이 둘이 만나면 완전 평화로운 관계. 괜찮아, 천천히 해. 응? 우리 여유롭게 가자. 데이트도 카페에서 힐링, 주말에도 집에서 힐링, 여행 가도 느긋하게 힐링. 다른 사람들이 보기엔 좀 심심해 보일 수 있는데 본인들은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. 토끼띠, 양띠분들이 이런 스타일. 실제로 이 조합은 크게 싸우는 일도 별로 없어요. 평화주의자들이거든요. 또 하나, 칠 번과 칠 번 조합. 칠 번은 성격이 급하다고 했죠? 빨리빨리, 목표지향적, 승부욕 강한. 이 둘이 만나면 어떻게 될... 야, 우리 이거 해. 좋아, 바로 가자. 말이 끝나기도 전에 이미 실행 중. 진짜 속도가 미쳐요. 근데 문제가 있어요. 싸우면요, 정말 무섭습니다. 둘 다 안 지려고 하거든요. 이 조합은요, 한 명이 한 발 물러설 줄 알아야 오래가요. 마지막 세 번째, 기피형. 겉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엄청 깊은 관계예요. 이 번과 구 번 조합. 이 번은 여사제 카드예요. 진지하고 신중해요. 연애보다는 결혼에 더 어울리는 스타일이에요. 구 번은 은둔자 카드. 집착해서 결과를 얻고 난 후 자신의 시간을 달라고 해요. 개인주의 성향이 강하죠. 다른 사람들이 보기엔 저 커플 재미없어 보인다. 근데요, 속으로는 엄청 깊어요. 대화 한번 시작하면 새벽까지 이어지는 스타일. 겉으로는 안 보여도 속으로는 뿌리가 엄청 깊게 박힌 관계. 뱀띠분들이 이런 조합이에요. 진지하고 깊고 철학적인 대화를 좋아하는 사람들. 또 하나, 십일 번과 사 번 조합. 십일 번은 정의 카드예요. Give and take를 중요하게 생각해요. 공정함을 추구하죠. 사 번은 황제 카드. 리더십이 강하고 자수성가형이에요. 그런데 재미있는 건요, 십일 번과 사 번 모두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찾는 성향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둘이 만나면 서로를 존경하는 관계가 돼요. 자, 여기까지는 찰떡궁합을 봤고요. 이제는요, 조금 조심해야 하는 궁합도 알려드릴게요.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. 안 맞는다고 해서 끝난 건 절대 아니에요. 극복 방법도 다 있거든요. 자, 첫 번째, 사 번과 팔 번 조합. 사 번은 완벽주의자예요. 빠르게 완벽하게 하려고 해요. 팔 번은 느려요. 천천히 묵묵하게 해요. 세 그런데 수비학운에서는요, 사 번과 팔 번을 상극의 수라고 표현해요. 사 더하기 사는 팔이죠? Too much. 너무 과하다는 거예요. 사 번 입장에서는요, 팔 번이 답답해요. 팔 번 입장에서는요, 사 번이 급해 보여요. 왜 이렇게 재촉해? 천천히 하면 안 돼? 서로의 속도가 안 맞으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. 두 번째, 칠 번과 이 번 조합. 칠 번은 빠르죠? 빨리빨리, 지금 당장. 이 번은 신중해요. 좀 생각해보고 천천히. 이 둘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? 칠 번은 답답하고 이 번은 급해 보이고 티격태격할 수밖에 없어요. 세 번째, 오 번과 구 번 조합. 오 번은 인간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근데 실천을 잘 안 하죠. 구 번은 집착해서 결과를 얻는 스타일이에요. 약속을 지키는 걸 중요하게 생각해요. 그래서 오 번이 이거 해줄게 하고 안 하면 구 번은 배신감을 느낄 수 있어요. 가치관이 좀 다른 거예요.
자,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? 여러분의 사주번호와 띠는 무엇인가요? 댓글로 생년월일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찰떡궁합 띠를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혹시 궁합이 안 맞는다고 나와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. 사랑은요, 운명이 아니라 노력이거든요. 서로를 이해하고 맞춰가려는 마음만 있으면 어떤 궁합도 찰떡이 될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권습니다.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